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회티비의 김영회입니다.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고려가요 가시리의 보원이라는 향가의 핵심 요소가 들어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시리가 향가가 되려면 무엇보다 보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보원이 있었습니다. 가시리는 향가가 될 일 차 관문을 통과한 것입니다. 놀랍고도 충격적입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의 실수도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일 부에 이어 이 부에서도 과연 눈물의 노래 가시리가 향가일 것인가? 더욱 꼼꼼하게 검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가시리가 눈물에 젖은 향가라는 사실을 최종 결판내도록 하겠습니다. 향가의 벗 여러분들께서도 매의 눈으로 지켜보아 주십시오. 향가의 법칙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것은 보원이 과연 존재하느냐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향가에서 보원이 빠진다면 향가는 더 이상 영화나 뮤지컬, 연극, 마당놀이 같은 종합 무대예술이 아니게 됩니다. 단순한 시나 노랫가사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향가는 무대 종합예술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가시리에 보원이 있느냐 없느냐 이 사실은 향가 여부를 결정짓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첫 관문을 돌파할 수 있을까요? 이 사진은 올리비아 핫세 주연 영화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수많은 사람을 울렸던 세계적인 명화입니다. 죽음이 이 두 사람의 사랑을 갈라넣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입니다. 스포일러가 되겠지만 향가 가시리에도 죽음이 두 남녀의 살, 사랑을 갈라놓고 있었습니다. 가시리는 한국의 비극, Korean tragedy, K tragic이라 할만했습니다. 향가는 일종의 영화, 뮤지컬이나 연극, 마당놀이와 같은 종합예술입니다. 세계 십 대 강국을 만들어낸, 만들어낸 저력을 가진 우리 민족의 향가 가시리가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보다 나으면 낫지 못할, 못할 리가 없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위증질가, 이 네 글자 중 세 번째 글자 질이라는 글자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은 빗질입니다. 머리를 빗는 빗을 말합니다. 빗질하여 머리를 다듬으라, 이런 뜻의 보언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기 웬 뚱딴지같이 빗이 나올까요? 빗은 여인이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단장하는 도구입니다. 가시리에는 남자가 여자의 곁을 떠나갑니다. 예쁘게 보일 남자가 떠나갔습니다. 이제 빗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이라면 여인은 소용없게 된 빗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시리의 여인은 반대로 머리에 빗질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미 떠나니 오히려 잘 되었다. 단장하고 다른 남자 찾아 나서겠다. 화장실 가서 웃는 여자였을까요? 가시리의 여인이? 아닙니다. 가시리의 여인은 그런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떠나가려는 임께서 예쁘게 변한 자신을 보기 위해 가려다 말고 다시 돌아오, 돌아오게 하겠다, 이러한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의 향가 가시리의 여인은 떠나려는 남자에게 가는 듯 하다가 다시 돌아오시라, 이렇게 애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시난다 도셔 오셔서, 이 구절이 바로 여인의 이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질이라는 보어는 무대 배우들에게 이러한 내용의 연기를 하라, 이렇게 지시하는 보언입니다. 빗이라는 글자 하나에 이렇게 기가 막힌 여성의 심리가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빗은 여인에게 있어 사랑의 도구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황진이의 반달이라는 시입니다. 빗의 여성의 심리가 잘 묘사되어 있는 시입니다. 낭송하겠습니다. 누가 곤륜산의 옥을 잘라내 직녀의 빗을 만들었을까? 견우가 떠나버린 뒤 푸른 하늘에 소용없게 된 빗을 던져버렸다네. 이런 내용의 시입니다. 견우와 이별한 후 직녀는 머릿빗을 던져버렸다라는 내용입니다. 임과 헤어진 뒤 가슴 아파하는 여인의 심정을 빗 하나로 기가 막히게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가시리의 여인은 자신을 예쁘게 예쁘게 보아줄 남자가 떠났는데도 빗질을 하려 합니다. 남자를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진은 세계적 화가인 프랑스의 에드가 드가의 빗질하는 여인이라는 작품입니다. 가시리의 마음을 알고 드가의 작품을 보면은 갑자기 이 그림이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떠나려는 임을 놓칠 수 없다라는 여인의 의지가 뜨겁게 살아나는 듯 하는 그림입니다. 가시리의 여인도 조선의 황진이도 프랑스의 에드가 드가조차도 머릿빗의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것은 우리 남자들 뿐입니다. 빗은 임을 향한 여인의 절실한 마음이었습니다. 여인의 머리 빗질은 동서와 고금을 막론하고 여인의 가장 깊숙한 내면 세계였습니다.
옛날 가시리를 만들었던 여인은 이러한 내면 세계를 훤히 꿰뚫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작가는 분명 초일류 작가였습니다. 다음은 위정질가, 위정질가, 이 네 글자 중 마지막 글자인 가입니다. 가는 사전을 찾아보면 군주의 칭호, 즉 왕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여기서 가시리의 임, 그 임의 신분이 왕을 뜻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남자 배우가 이별하는 장면을 연기하라, 이러한, 이러한 내용의 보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놀라운 사실이 터져나옵니다. 향가에서 가는 왕을 뜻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 중에서도 조선, 고려, 고구려, 백제, 신라와 같은 큰 나라의 왕이 아니라 고대 한반도에 있었던 작은 나라들, 소국의 왕 정도의 신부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이 사진은 고대 한반도 남부에 있었던 마한 소국의 왕이 사용하였던 금동관입니다. 국립전주박물관 소장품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금동관을 사용했을 정도의 소국의 왕이 가시리의, 가시리의 임이었습니다. 눈물의 향가 가시리에서 떠나가는 임은 소국의 왕이었던 것입니다. 소국의 왕이 죽었습니다. 왕비가 비탄의 노래를 지어 저승으로 가려는 왕의 영혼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래를 향가에서는 눈물가라고 합니다. 향가의 한 종류입니다. 왕이 죽었다. 그리고 떠나가려는 왕을 눈물의 노래로 붙잡는다. 이러한 상황 설정은 수십 수백 향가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써 노래 가시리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가시리는 고대 소국, 눈물, 소국의 눈물가였던 것입니다. 왕과 왕비가 이별하고 있습니다. 왕비가 눈물을 흘리며 왕을 떠나보내고 있었습니다. 왕비께서, 왕비는 임께서 강하게 붙잡는다면 싫어하실까 보아서 왕을 세게 붙잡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대신 빗질로 꽃단장을 하며 왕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겠다고 말합니다. 오열하는 마음을 빗질로 표현한 것입니다. 더 이상의 비유법 비유는 없을 것입니다. 최고급 막강한 비유입니다.
왕과 왕비로 분장하고 나가라. 오열의 눈물을 흘리라. 머리 빗질을 하라. 가시리에는 이렇게 연기하라고 알려주는 보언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위정질가 이 네 글자 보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도 더 구체적이고 상세한 연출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큰 것만 표현했지 않습니까? 그것은 연출가와 배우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언젠가 가시리가, 눈물의 향가 가시리가 유능한 연출가와 배우들을 만나 멋진 종합무대 예술로 복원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우리 음악계와 연극계와 영화계 분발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가시리에는 향가의 또 하나의 핵심 요소라 할 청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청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청하다, 청, 말씀, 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청언이라는 것은 향가에서 천지 신명에게 비는 글자입니다. 가시리 가사 원문에 나오는 나난, 나난 이 두 글자가 청언입니다. 나나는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문학계와 음악계에서는 나난을, 나난을 의미가 없고 노래의 흥을 돋구는 구실을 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눈물을 차내는 이별의 노래, 흥을 돋구는 구절이 있다? 맞지 않는 말입니다. 오열하는 왕비의 간절한 염원이 담겨있는 구절일 것입니다. 이 나, 난, 이 구절은 오열하는 왕비의 염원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향가를 조금만 안다면은 나나는 어렵지 않게 풀립니다. 나, 나는 어렵지 않게 풀립니다. 나, 난에서, 나난에서 난은, 난이라는 이 글자는 가엾어하다 은을 말합니다. 난은 우리말 은을 말합니다. 나, 나는, 나, 나는에서 는이라는 말 대신 무엇은 할 때 은은, 나는 할 때 는인 것입니다. 나를 가엾어 해주세요. 이러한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은이라는 글자는 가엾어하다 은입니다. 나, 난 하고 발음을 하면은 난이라는 글자는 가엾어 해달라 이러한 뜻하고, 나는, 나는 할 때에 는이라는 소리로 두 가지로 동시에 쓰이고 있는 글자입니다. 뜻과 소리로 동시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제가 수천 번은 강조했지만은 일타쌍피 글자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은이라는 글자가 나난 할 때 난이라는 글자가 청언으로 청언으로 사용된 유명한 향가가 있습니다. 서동요의 선화공주님은이라는 여섯 글자입니다. 선화공주님은 바로 이것입니다. 선화공주님은 할 때 은이라는 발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서동요를 풀다 보면은 선화공주는 미망인으로 나옵니다. 왜 그러는지, 왜 미망인인지 상세한 내용은 번거로운 관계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의 저서 천년향가의 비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지신명께서 천지신명께서 혼자 사는 선화공주를 가엾게 여겨서 서동하고 그 짝짝꿍 시집가게 해달라고 비는 문자가 바로 는 이 글자입니다. 선화공주님은 할 때 은이라는 글자입니다. 뜻으로는 가엾어 주소서 이렇게 빌고 있고, 소리로는 공주님은 할 때 은이라는 발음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뜻과 소리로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선화공주님은 할 때의 은은 가시리에서 나, 난 할 때의 난, 이 두 글자의 두 글자가 같은 글자입니다. 가시리는 우리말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한자로 표기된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한자와 한글이 짝꿍으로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자로 표기된 것은 잃어버렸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리에는 일타쌍피 글자가 있다. 노랫말 플러스 청언 플러스 보언의 구조로 되어 있다. 그리고 우리말로 불렸다. 한글로 된 향가가 우리 곁에 있었던 것입니다. 완전히 향가 제작법에 부합되고 있습니다. 향가 제작법 그대로입니다. 이래서 향가입니다. 틀림없습니다. 향가 제작법으로 만들어져 있다면 향가다. 이것이 향가의 정의입니다. 향가의 정의를 믿으십시오. 거의 일천 번 가까이 검증을 통해서 확인된 이론 체계입니다. 한글로 된 향가가 우리 곁에 있었으나 우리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뒤늦게 알아도 됩니다. 알기만 하면 됩니다. 한글 향가의 발견은 국민과 함께 기뻐해야 할 경사입니다. 국문학계와 음악계, 영화계, 뮤지컬계 모든 우리 문화계 대사건이 터진 것입니다. 기뻐할 일이 터진 것입니다.
김영회티비는 바로 이러한 일을 하고자 하는 방송입니다. 비록 영향력이 작아 외롭고 힘들지만은 버려졌던 민족의 노래 향가를 찾아내 그 진정한 가치를 밝혀내고자 하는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힘을 보태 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께서 오천 구독자 유튜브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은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최소한의 힘은 가지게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향가는 백성들에게 노래를 가르쳐 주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르도록 해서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노래입니다. 여러 입은 쇠를 녹인다. 한자로 말하면 중구삭금, 이러한 법칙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부르도록 해서 힘을 갖도록 해서 소원을 이루어, 이루어낸다라는 그 메커니즘이 바로 향가의 메커니즘입니다. 수많은 향가들 중에서 대부분은 잊혀졌으나 일부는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규방에서는 여자들이 불렀고 길거리에서는 아이들이 따라서 불렀을 것입니다. 이 구슬픈 가시리가 오랜 세월 동안 입에서 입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다가 조선시대까지 왔습니다. 가시리는 어느 조선 사람의 마음을 흔들었고 그가 한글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조선시대 한글로 된 여러 종류의 노래책이 있습니다. 악장가사, 악학궤범, 시용, 향악보 등등등입니다. 가시리가 향가라는 사실에 너무도 놀란 저는 악장가사, 시용, 향악보 등등등 이런 책들에 실린 여러 작품들을 검토해 보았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줄줄이 터졌습니다. 가시리 말고도 여러 개의 한글 향가가 있었던 것입니다. 뒷목 잡고 쓰러질 지경이었습니다. 저는 쓰러졌더라도 여러분께서는 쓰러지지 마십시오. 저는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부는 향가 가시리가 몰고, 몰고 올 폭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시리는 향가의 부활을 가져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